차이를 즐기자.
다양성을 표현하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천 문화다양성 축제 아시죠? 다다다 온다다 진행을 맡은 부천시민 신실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진행을 맡게 된 부천시민 서원입니다.
우리가 세계 다양성의 날을 맞이해서 지금 이렇게 방송을 찍고 있잖아요.
네. 그쵸?
오늘 우리 몇 번째 만남인 거 알아요?
아, 아쉽게도 마지막 세 번째 시간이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쯤 우리가 좀 뭔가, 뭔가 이렇게 되려고 하니까. 네. <laughs> 아쉽네요. 오늘이 음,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문화 다양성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어, 혐오 표현 그리고 차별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럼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게 될까요?
그렇죠. 오늘은요, 우리가 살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지만 잘 모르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것은 바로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권리, 인권에 관해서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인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군요.
네. <laughs>
어쩌면 문화 다양성이나 혐오 표현, 차별 금지 또한 모두 인권을 지키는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음.
이 시간은 지난 이야기를 함께 떠올리시면서 보면 더 이해가 잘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이쯤에서 제가 우리 신실 진행자님께 퀴즈를 하나...
네. <laughs> 아니, 이렇게 돌발 퀴즈를 잘해. 정말 깜짝 퀴즈죠, 지금?
아, 그래도 사회자인데 퀴즈 하나 정도는 맞춰야 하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내세요.
아, 그래요? 자, 그럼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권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세계인권선언문인데, 이 세계인권선언 몇 년도에 나왔을까요?
네.
시청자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세요.
<laughs> 이 부분을 몇 달 전에 책을 보면서 혼자 공부한 적이 있어요.
네. 어, 책까지.
정답은 천구백사십팔 년!
어, 맞았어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네. 어, 놀랬잖아, 아닌 줄 알고.
<laughs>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일이죠.
네.
유엔 총회에서 채택된 세계인권선언문은 모든 사람이 자유롭고 평등하고 존엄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유와 권리를 보편적으로 보호받아야 한다는 점에 세계가 <laughs> 처음으로 합의를 한 것인데요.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야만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가를 적나라하게 알게 되면서 유엔에서 제정이 된 것입니다.
야, 우리 환희 학생 너무 잘하네요.
네. 어, 정말요?
네. 뭐, 숨 넘어가진 않았죠?
<laughs> 아, 넘어갈 뻔했는데.
네. <laughs> 자, 오늘 주제인 이 인권에 대해서 어, 우리 부천 시민과 함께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눌 또 시의원 한 분이 아까부터 또 준비하고 계세요.
<laughs> 어,
어, 이분은요, 부천시의회 도시교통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박명애 시의원입니다.
오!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자리하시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주나 서나 키도 같고 안주나 서나 <laughs> 시민만을 생각하는 더불어민주당 시의원 박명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오!
인권 문제라고 하면 굉장히 광범위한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우리 박명애 의원님께서 생각하는 인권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앞서서 두 분이 워낙에 잘 말씀을 하셨는데요. 인권은 자유롭고 평등하고 존엄하게 살아갈 권리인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키는 모두에게입니다.
음,
민족, 성별, 인종, 국적, 종교 아무런 상관없이 모두에게. 그래서 유엔 인권선언문을 보면요, 유니버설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예요. 그리고 우리가 인권 선언 그러면 굉장히 다른 나라 이야기 같은데 이것을 왜 법적으로 했냐면 단순하게 인간이 누려야 할 권리라고 하면 굉장히 이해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시민적, 정치적, 문화적, 경제적, 사회적 권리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열해 놓고 그것을 약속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인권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구체적인 권리고요.
음,
법적, 제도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문화적으로 누리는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음, 체계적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인권에 대해서 좀 그런 맥락과 법, 제도, 그리고 우리 생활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 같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내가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부터, 음? 아니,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자체가 큰 인권이라는 그 울타리 안에서 상호 보호와 존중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맞죠?
예, 그렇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권은 개념이나 그 범위가 굉장히 광범위하거든요.
음. 네.
어, 정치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쉽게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노예제도나 강제노동을 금지하는 것, 고문을 금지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정치적 측면으로서의 인권 보장인 거고요. 경제, 사회적, 문화적 측면으로 보자면 적정 임금을 받고 일할 수 있는 권리, 양성평등, 임신한 여성이나 아이를 존중하는, 이거는
음. 음.
음,
사회, 경제, 문화적 측면의 인권 보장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환경을 좋은 곳에서 생활할 권리, 평화로울 권리, 이건 자기개발의 측면이거든요.
음,
인권선언문에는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나열했기 때문에 바로 우리의 삶과 아주 직결되어 있죠.
우리가 지금 며칠 전에 한 십일 일이었던가요? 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을 뉴스로 지금 계속 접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그 아파트 입주민의 갑질로 어, 우리 경비원 되시는 최희석 님께서 억울하다는 유서를 남기고, 예, 이렇게 세상을 등진 일이 일어났어요.
의원님은 이 사건이 왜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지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난해 구월에 이백칠십여 명을 대상으로 부천시 비정규 노동자 지원센터에서 경비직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바가 있어요.
네. 음, 어허.
예, 그것에 의하면 구조적인 문제가 존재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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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국 사회에서 감시 단속적 노동자들이 처한 아, 좀 특수성이 있거든요.
네.
근데 앞서서 인권에 대한 얘기를 한 것처럼 노동권에 대한 문제도 걸려 있고요.
음,
폭언, 폭행에 대해서 제어할 만하지
음,
음, 음, 음,
못한 사회적 인식, 시민의식, 그리고 입주자 대표와 또 이 피고용인이라는 갑을 관계, 이런 모든 것들이 엮여서 발생한 굉장히
음, 음, 네.
음.
음, 어두운 사회적 측면이에요.
네.
복합적인
네.
음,
사건이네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 폭언 폭행을 한 개인에게 문제를 물을 수도 있고 비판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경비원들의 업무, 노동 관련성, 법규, 제도, 구조 이런 문제가 같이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인식의 정도를 같이 하는 것, 이것의 문제가 무엇이었는지, 어떤 측면에서 풀어야 되는지를 논의하는 것 자체가 저희들이 인권 감수성을 키우는
음,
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이렇게 인권에 대한 감수성, 아까 의원님이 말씀하신 인권 감수성을 키우는 게 현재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중요한 시민의식이라고 생각되어지는데요. 어, 부천시의회에서는 이 부천 시민들의 인권을 지키고 또 인권 감수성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십 조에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음, 음, 네.
우리는 주로 이것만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국가는
음, 음,
음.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라는 조항이거든요.
음,
즉 국가가 국민에 대해서 기본권 부장, 기본권을 보장할 의무를 직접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게 헌법이에요.
음, 네네.
이 말은 뭐냐면 국가라고 하는 건 모든 행정주체를 포함시키거든요.
음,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도 독립된 행정주체로서 주민의 기본권, 아, 기본적 인권을 보장할 의무를 지닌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게 지금 잘 안 지켜지고 있는 거죠?
또한 음, 안 지켜진다기보다는 그것을 위해서 이천십이 년 사월에 국가인권위가 국가인권위법을 만들어서 지방자치단체가 인권기본조례를 제정하라는 권고안을 통보했어요.
음,
음,
그리고 현재 백이십 개 이상의 광역 지자체들이 인권조례를 제정하고 운영하고 있죠.
음,
그래서 세계인권선언문, 헌법, 그리고 인-, 국가인권위원회의 결정문 이런 것들을 쭉 볼 때 지방자치단체에서도 행정의 의무가 분명한 건데 부천시는 아직 그 기본조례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번에 기본조례를 만들자 이렇게 된 거고요. 다만 기본조례가 없다고 해서 그러면 인권 관련해서 아무런 제도가 없냐? 그건 아니에요. 음. 부천에도 없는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부천의 경우는 어, 성희롱 성폭력 예방을 위한 지침이나 조례, 청소년 법률 지원을 위한 조례, 부천시 아동 청소년을 위한 인권조례, 장애인 차별금지 인권보장에 관한 조례, 청소년 노동인권 증진에 관한 조례 등 각각 분야별로 인권을 존중하기 위한 조례가 있습니다. 편하게 설명하자면, 쉽게 말하자면 각각의 분야별, 대상별 별도의 방인 거예요. 음. 이것에 기둥이 되거나 지붕이 되어주는 기본 조례가 없어요.
음.
그래서 부서도 다르고 조례의 대상과 범위도 다 달라서 청소년인 시민이 혹은 여성인 청소년 시민이 음.
음.
인권 문제를 상담하거나 어려운 문제에 봉착했을 때 행정에서 무엇을 해야 할고 어떤 걸 도와야 할지가 체계적으로 되어 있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런 문제를 보고 이 기본 인권조례라고 하는 지붕을 만들고 행정을 효율적으로 운영해서 결국에 시민들이 편하게 서비스도 받고 교육도 받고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인권 기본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우리 문화도시 부천의 인권, 문화 다양성, 차별 예방 이렇게 세 가지 조례가 만들어진다면 우리 부천은 문화도시를 넘어서 인권도시 부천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럼에도 우리가 지금 그 조례가 이렇게 제정되지 못한 것은 반대하는 목소리들도 만만치 않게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우리 시의회 차원이나 아니면 우리, 우리 의원님 차원에서 이런 부분 지금 이제 어떤 어려움에 이렇게 봉착해 있는데 어떻게 해결해 가실 생각이신지요?
저는 그 제 인권 보장 및 증진에 관한 조례를 시민들이 충분히 이해를 하지 못한 측면이 있다면 조례를 발의한 저의 책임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모든 문제에는 찬성과 반대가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런데 궁극적으로 우리가 없는 조례를 새롭게 만들고자 하거나 혹은 국가의 권고나 필요성에 의해서 기초지자체에서 해야 할 의무가 있는 조례안이라면 충분히 시민들에게 설득도 하고 또 그것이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도 하고 동의를 받아야 했는데 저는 인권의 사안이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음, 예.
그런데 본의 아니게 생각이 좀 다르거나 오해를 하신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과 이 조례가 가진 취지, 그리고 이 조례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어떤 것들이 개선되고 어떤 부분이 나아지는지에 대해서
음.
음.
충분히 토론을 공식적으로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음.
그래서 향후에 이 조례를 다시 제정할 때에는 어, 반대 찬성하시는 모든 분들과 밤을 새서라도 토론도 하고 때로는 논쟁이 있으면 그 논쟁도 해서 일정하게 합의하거나 동의를 얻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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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런 과정들을 거쳐야 한다고 생각해서 조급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음. 음.
시간을 가지고 차분히 하려고 합니다.
네. 시간을 갖고 하면 이게 거리가 좁아질까요?
거리가 좁아지진 않지만 저희가 코로나십구 사태에서도 봤듯이 국가나 행정이 해야 할 몫과 또 시민의식이 함께 접목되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 조례는 행정의 역할도 필요하지만 시민의식이 같이 수반돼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시간을 갖자의 문제가 아니라 어, 갑론을박하더라도 넘어야 할 산이고 시대가 필요로 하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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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것이라면 그런 지지를 얻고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네, 제가 살고 있는 부천이 저 같은 청소년 또는 여성뿐만 아니라 나이 드신 어르신과 어, 장애인 그리고 이주민 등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그들의 다양성을 존중받는 시민의식이 높아지는 도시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laughs> 음.
그래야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요?
또 오늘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조분조분하게 자분자분하게 네, 아주 구체적으로 또 진실성을 가지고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신 우리 박명애 시의원님, 마지막으로 아, 내가 우리 부천 시민들에게 못다한 이야기 있으면 짧게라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는 인권의 문제가 머릿속에나 있거나 혹은 소수만을 위한 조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근에 우리를 가슴 아프게 했던 엔번방 사건의 피해자는 우리의 아이들이고요. 가해자 또한 우리의 아이들입니다. 이천시 화재 사건의 경우에 피해자는 우리의 남편이고 아버지입니다. 경비 노동자의 억울한 죽음도 내 이웃이고 내 아버지, 때로는 저의 미래일 수 있습니다. 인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함께 만들어가고요. 함께 존중해 줄 때 같이 지켜낼 수 있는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어떤 소수를 위해서 존재하는 정책이란 없습니다. 다수의 의견이, 다수의 힘이 모아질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네.
<laughs> 세계 문화 다양성의 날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세 번, 어, 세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세 번의 방송을 이렇게 했는데요. 이 방송은 부천문화재단이 주관하고 문화체육관광부, 또 한국문화예술위원회, 그리고 부천시가 후원했습니다.
부천시 경기민예총 부천지부, 부천이주민지원센터 아시아인권문화연대, 문화다양성 분과별협의회, 부천시민 한걸음 더 캠페인팀, 부천시민 미디어센터, 부천마을 미디어 연합팀이 함께 협력한 영상미디어 온다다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네, 우리 환희 학생 정말 세 번에 걸쳐서 이게 쉬운 내용이 아닌데요.
네.
너무나 잘 이해하고 숙지하고 질문도 잘하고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아, 저야말로 어, 신시 선생님께서 이렇게 옆에 이렇게 든든하게 딱 네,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사람이 도리가 있어요. 경우를 알아? 우리도 우리 생활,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우리도 계속 공부하면서 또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뭔가 발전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우리 그렇게 해나가도록 해요.
그럽시다.
네. 야, 이젠 아쉽게 진짜 이제 세 번의 방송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부천 시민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다 함께, 우리 의원님도 함께 해주세요.
네.
인권도시 부천을 외치며 마치려고 합니다.
인권도시
인권도시 부천!